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오십일 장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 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이까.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음, 어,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어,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나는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여, 어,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어, 두 주쯤 전에 아내와 함께 햄버거를 시켜서 먹은 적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햄버거이지만 그 중심에 어떠한 패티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햄버거의 이름이 다르죠. 아내의 햄버거는 그 가운데 햄, 새우 패티가 있으니까 새우버거였고, 어, 저는 그 가운데에 불고기 패티가 한 장이 아닌 두 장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먹은 것은 더블 불고기 버거였습니다. 갑자기 왜 햄버거 이야기를 드렸냐면 오늘 말씀의 구조는 마치 햄버거와 같습니다. 먼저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자면 오십일 장의 이 앞부분에서는 여호와의 그 공의의 날과 어, 구원의 날이 가까워왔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도움이 서둘러 임하길 간구하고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간구라면 십이 절부터 마지막 십육 절까지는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말씀의 구조가 마치 햄버거처럼 맨 위에와 맨 아래에 이 빵이 감싸고 있고 어, 그 사이에 또한 여러 가지, 어, 채소들이 있는 것처럼 그 제일 위에, 제일 첫 위에가 첫 간구라면 그에 대한 응답은 제일 맨 밑에 있고, 두 번째에 대한 간구는 그 맨 밑에서 두 번째에 응답하고 있는 말씀의 이러한 구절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절망 가운데에 있는 이 백성들에게 어떻게 응답하고 계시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응답이 하루하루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함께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절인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옛날에 일하신 것처럼 지금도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라고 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팔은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고 있죠. 지금 바벨론에 의해 고난과 절망을 마주한 그들은 과거에 그 이방 민족들의 그 공격에서 건지시고 그들에게 승리케 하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을, 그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간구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십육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내 말을 너의 입에 두고 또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에서 내 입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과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여전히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여전히 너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떠나신 적도 없고 버린 적도 없습니다. 단지 그들은 자신들이 마주한 이 고난과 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그저 그들 눈앞에 보이는 고난 앞에 절망하고 그것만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너는 내 백성이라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백성들은 과거 이 홍해의 기적처럼 자신들을 위해 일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넓은 바다의 물을 말리시고 길을 내시는 이 홍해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들의 말은 무엇입니까? 과거 홍해를 가르시던 그 여호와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 지금 이러한 기적을 바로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십시오, 역사해 주십시오, 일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간구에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바다를 휘저어 그 물결을 흔드시고 또 애굽의 군사들을 몰살시키시고 이렇게 승리로 구원하신 분이 바로 누구시, 누구시라고요? 나, 바로 만군의 여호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나는 이러한 하나님이고 너희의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홍해 사건 때에도 일하시며 지금도 변함없이 여전히 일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지금 필요한 것은 고난과 절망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눈을 가리고 있는 이 우상과 그 교만의 눈을 철저히 벗어버리고 온전히 지금 살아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다시금 기억하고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과 상관없이 여전히 변함없이 일하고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들은 이제 출애굽과 같은 출바벨론, 이 탈출과 구원의 역사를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꿈꾸는 이 출바벨론은 그들이 이제는 여기서 이 고난과 압제 속에서 벗어나서 이 구속받은 자들이 이제는 돌아와서 슬픔과 탄식이 변하여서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그날을 고대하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간구에 또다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응답하고 계십니까? 십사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결박된 포로가 놓일 것이고 죽지도 않으며 구덩이로 빠지지도 아니하고 양식이 부족한 날도 없는 놀라운 구원과 그 기쁨의 날을 주실 것이라고 이 항목 항목처럼 너무나 구체적으로 그들에게 말씀하고 또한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첫 번째 간구에 대한 응답에도 너는 내 백성이라 말씀하셨고, 두 번째 간구에 대한 응답에도 나는 너의, 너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 하나님이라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며 능력을 베푸시며 홍해의 기적을 베푸신 그 하나님을 왜 너희는 지금 잊고 있느냐, 그리고 학대자 앞에서 왜 두려워만 하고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에게 있어서 너를 지은 자로 계시길 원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자신을 너를 지은 자라고 설명하는 것은 바로 곧 하나님께서는 자신과 그리고 백성들이 어떠한 관계인지를 매우 정확하게 정해주는 말인 동시에 그들과 다시 회복하길, 어떠한 관계로 회복되길 원하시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토록 응답하시며 말씀하시는 그 이유는 바로 그들과 무너졌던 관계를 다시 재정립하길 원하시며 이를 위해 그들을 여전히 기다리고 그들을 위해 일하고 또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햄버거의 가장 중심에 있는 그 패티가 그 햄버거의 이름을 결정하고 정의하듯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가장 그 핵심은 무엇입니까? 이 말씀의 가장 중심에 있는 십이 절, 바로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라는 것이지요.
이를 조금 쉬운 구어체로 전체 이 말씀의 흐름을 좀 담아서 풀어서 설명하자면, 너희가 그렇게 홍해 사건과 이 출애굽의 구원 역사처럼 지금 출바벨론 그것을 지금 기대하고 또한 그렇게 간구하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얘들아, 그러한 위로와 간구는 누구에게 있느냐? 바로 나, 곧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진정한 위로와 구원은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끊임없이 지금 또한 이 가장 중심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니 한 말씀 구절이 문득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이스라엘의 대표이자, 대표이자 지도자인 이 모세가 떨기나무 앞에서 소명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어떻게 설명했습니까? I am who I am. 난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떠오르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출애굽의 그 스스로 있는 자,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그들 가운데 계시며 그들 가운데 일하고 계시며 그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지금 바벨론 앞에서의 남유다 백성들은 홍해처럼 또 애굽의 군사처럼 엄습해오는 이 바벨론의 공격과 그 고난과 문제 앞에서 절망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를 내 백성으로 삼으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약, 말씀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 그분의 약속의 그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홍해 앞에서도 그리고 바벨론 앞에서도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수많은 문제 앞에서도 그분은 여전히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며 여전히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며 여전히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 함께 또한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내 자신을 두렵게 하고 또한 여전히 엎드리게 만드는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는 두려워하기도 하고 걱정하며 우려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수많은 문제와 걱정거리가들이 그리고 나의 수많은 이 감정과 이 회의감들이 내 삶을 위로 아래로 그렇게 억누르더라도 결국 우리는 여기에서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우리의 가장 중심에 계시는, 중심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고 다시 찾아야 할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스스로 계시며 스스로 일하시며 그리고 스스로 일하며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는 그, 그 하나님을 바로 우리의 중심에 모시며 기도하길, 기, 모시길 기도하, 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심에 계신 그분으로 인하여서 그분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정의되며 새롭게 재정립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간구에도 응답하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 하루 가운데에 나의 가장 중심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내 삶을, 내 인생을 다시금 재정의하여서 이제는 그분과 함께 나아가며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의 이 남유다의 백성들처럼 우리의 삶에도 수많은 고난과 두려움이 우리의 삶을 옥죄고 위로 아래로 그렇게 억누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비본질적인 우리의 삶의 문제와 또한 끊임없이 요동치는 나의 감정과 나의 상황 가운데에 무너지며 회의감 속에 젖어드는 것이 아니라 그 중심에서 역사하시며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과 상관없이 여전히 스스로 역사하시며 스스로 계시는 그 하나님을 이제는 내 중심에 모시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문제가 우리의 삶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또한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 어려운 이 상황을 마주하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그곳에 넘어지고 그곳에 실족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 중심 가운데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 그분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